Thank you S 민혁구 예야 yeah. 예꾸 예꾸 민혁구 예야 yeah. 나만 아는 멤버들의 버릇이 있다면 다른 멤버들도 민혁이 버릇 습관 알면 알려주세요. 일단 션우 형은 입술 나오는 게 은근 버릇이에요. 지금 묵다가 여기 버릇 하나 생각나는 거 있어요. 뭐야? 오오오 어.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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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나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간지러워 항상 <laughs> 여기가 간지러워. 이거 이게 진짜 많이 봤어. 그, 그입 게임. 미니게임 하게. <웃음> <뭐라고>? <웃음> 어? 이거 걸려봐요 미니 게임하게. 뭐라고? 액션군 출발. 엔디 엔디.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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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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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엔디 너는 뭐지? 어? 오 아! 오 내... 오 아! 아! 야, 컸어! 자, 오늘 누누 꿈의 어, 그, 그게 예상이 됩니다. 안 좋은 꿈이. 아, 3점쟁이야?

다른데... 자다가... 페럭페럭가 달리라고 하면 나쁘아서 그러니까... 그만 무단증입하세요 네. 아니 근데 우리 그만성 을때에지 않았어요? 아니 네. 근데... 네. 네. 너무 무요 너무 어머... 스럽게이 어머... 어이어거 돌아다니면서 어머... 어머... 어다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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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지어 어찌 땡겼어? 왜요? 응 너무 찌릿했어 심지어 <laughs> 가 훌렁거려서 자꾸 심쿵하네요 제 품에 심쿵해 널보면볼수록 고통해 나또 모르겠어 그러면은 형! 어, 해서 따라 그러면 이거 하고 아. 따가워야겠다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어? 아린이 미스에 물어줘 <laughs> 야한지연너 뭐해? 당장 나와 <laughs> 나랑 사귈래? 밥 먹을래? 나, 나 아니 죽을래?